겨울이 되면 병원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원장님, 저는 감기가 걸릴까봐 매일 생강차를 마셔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요즘 혈압이 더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실제로 50에서 80세 사이 시니어분들 중 많은 분들이 생강차를 건강에 좋은 겨울 보약이라고 믿어 매일 마시지만 의외로 그중 일부는 생강의 효과가 몸을 도와주는 방향이 아니라 오히려 위험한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강이 가진 성분은 분명 우리 몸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모든 음식이 그렇듯 누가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생강은 고대부터 한의학과 의학에서 모두 주목해온 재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소화를 촉진하는 대표적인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생강이 가진 특성 중 일부는 특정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혈압 상승과 심장 박동 불규칙입니다. 의외라는 생각이 들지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혈압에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일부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혈압 조절 기능이 이미 약해져 있는 시니어에게 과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생강을 마셨을 때 나타나는 가장 기본적인 생리적 변화는 혈관 확장입니다. 생강 속에 포함된 진저롤, 쇼가올 등의 성분은 혈관을 살짝 확장시키고 체온을 올립니다. 그런데 혈관이 확장되면 우리 몸은 이를 혈압이 떨어지려는 신호라고 인식합니다. 그러면 그 즉시 보상작용이 일어납니다. 즉 심장은 더 빠르게 뛰고 혈관은 다시 수축하려는 조절이 일어나면서 전체 혈압이 반대로 상승하는 효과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개인차가 발생합니다. 혈압 조절 능력이 건강한 사람은 큰 변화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지만 조절 능력이 약한 시니어는 생강차 한 잔만으로도 혈압이 꿀렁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보건원 NIH에서는 생강이 혈압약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내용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생강은 혈류 흐름을 바꾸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칼슘 채널 차단제 암로디핀 등 항응고제와 와파린 등을 복용하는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하다고 명시합니다. 연구 중 일부는 생강의 과다 섭취가 오히려 혈압을 상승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특히 하루 4g 이상 또는 생강차를 두세 잔 이상 반복해서 마시는 사람에게서 이런 현상이 더 흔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구간에 많은 시니어들이 포함됩니다. 겨울이라 추워서 생강차 한 잔 더 마셨다. 목이 칼칼해서 계속 마셨다. 이런 습관이 의도치 않은 혈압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례는 단순한 개인 사례가 아닙니다. 해외 학술지 Journal of Cardiovascular Pharmacology에서도 생강이 심혈관계에 미묘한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는 개별 반응성이 뚜렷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생강 자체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생강을 건강식품처럼 매일 마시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이로운 것이 아니라는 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50세 이후부터는 혈압 조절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50에서 70대는 혈관의 탄력성이 감소하고 혈관 내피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혈압이 크게 요동칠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강차는 바로 그런 자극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은 혈압이 오르기 쉬운 계절입니다. 추운 공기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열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혈관을 즉시 수축시키고 이를 버티기 위해 심장은 더 강하게 박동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압이 평소보다 10에서 20 사이 mmHg 더 오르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생강의 혈관 확장, 심장 박동 증가, 보상성 혈압 상승의 과정이 겹치면 혈압이 평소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괜찮던 분도 겨울만 되면 생강차 한 잔에 반응이 달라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겨울철에 고혈압 환자의 응급실 내원이 다른 계절보다 30% 이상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생강차와 겨울철 생리 반응이 함께 작용할 때 혈압 변화가 더 커질 수 있는 셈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8세 남성 환자분은 평소 건강을 꽤 신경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술, 담배도 하지 않고 매일 1시간씩 산책을 하며 음식도 비교적 싱겁게 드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원하셔서 혈압이 갑자기 이유 없이 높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검사에서도 큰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식습관을 이야기를 하던 중 이분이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서 며칠 동안 생강차에 꿀을 듬뿍 넣어 먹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강차 꿀 조합은 대표적인 겨울철 보양 조합이라 많은 분들이 즐기지만 문제는 꿀의 당 지수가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꿀은 GI가 평균 55에서 70까지 올라가 당 흡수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도 자연스럽게 오릅니다. 실제로 이분도 생강의 혈관 확장, 심장 박동 증가, 꿀의 혈당 상승, 교감신경 활성화라는 두 가지 효과가 겹쳐 혈압이 한동안 높게 유지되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렇듯 생강차는 결코 나쁜 음식이 아니지만 시니어에게는 개인의 혈관 상태, 혈압 패턴, 약 복용 여부, 당 조절 능력 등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강차를 마셨을 때 몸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거나 맥박이 빨라지고 머리가 무거워지는 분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니어들은 자신의 몸 변화를 빠르게 감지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생강차가 주는 미묘한 변화가 혈압과 맞물려 나타나는 현상을 잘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강차 마시고 나면 맥박만 좀 빨라지는 거지 괜찮겠지 하고 넘기는 분들도 있지만 이런 변화가 반복되면 심장과 혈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강차는 어떻게 마시는 것이 좋을까요? 이 부분은 이어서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지만 먼저 첫 단계는 나에게 생강차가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관찰하는 것입니다. 생강차를 마신 후 한두 시간 내에 얼굴이 달아오르거나 맥박이 빨라지거나 머리가 띵한 느낌이 있다면 몸이 자극을 강하게 받고 있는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평소보다 혈압이 10 mmHg 이상 올라가는 현상이 반복된다면 생강 섭취량을 줄이거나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니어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생강차를 공복에 마시는 것입니다. 공복에 생강차를 마시면 위산 분비가 증가하면서 위점막이 자극받고 이로 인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논문에서도 공복 생강 섭취 시 위장 자극과 혈압 변화가 더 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공복 생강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 생강차는 좋은 점도 많지만 시니어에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포인트도 함께 존재합니다. 생강을 건강하게 활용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혈압 패턴과 약물 복용 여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생강이 어떤 사람에게 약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 독이 되는지, 그리고 병원에서 실제 진행된 더 다양한 사례와 논문 근거를 중심으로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고혈압약, 당뇨약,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이 생강 섭취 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리고 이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생강차가 단순한 겨울 건강 음료가 아니라 시니어의 혈압과 심혈관 기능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차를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믿고 있지만 실제 병원 진료실에서는 그와 반대되는 상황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몸의 기초 조절 기능이 약해진 50에서 80세 시니어에게 생강은 때로는 약이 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이 생강을 먹으면 건강에 이롭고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깊이 있고 실질적인 의학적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생강이 약이 되는 사람과 독이 되는 사람의 차이는 결국 혈관 반응성, 위장 기능, 약물 복용 여부, 체온 조절 능력, 당 관리 능력이라는 5가지 요소에서 갈립니다. 이 5가지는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크게 나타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생강을 마셔도 아무 문제가 없었던 분이 60세 이후에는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노화에 따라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혈류 조절 능력이 둔해지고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능력이 약해지며 위장 점막이 민감해지고 혈당 조절 능력도 떨어집니다. 생강은 이러한 시스템을 강하게 자극하는 식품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시니어에게는 특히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선 생강이 약처럼 작용하는 경우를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강의 가장 대표적인 효과는 항염 작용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은 강력한 항염 성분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대의학에서도 관절염 환자의 통증 감소에 일정 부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생강이 따뜻한 기운을 제공하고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도 일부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손발이 찬 60대 여성, 혈압은 정상인데 겨울이 되면 뒷목에 담이 자주 오는 분들, 스트레스에 의한 소화 장애가 심한 분들은 생강의 온열 효과와 혈류 개선 효과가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먼저 고혈압 환자의 경우부터 살펴봅시다. 50에서 80세 시니어 중 절반이 고혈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생강의 혈관 확장 효과로 인한 보상성 혈압 상승에 취약합니다. 혈압약 중 특히 칼슘 채널 차단제나 베타 차단제를 복용하면 심장의 조절 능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생강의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즉, 생강이 혈관을 확장시키면 혈압은 떨어져야 하는데 시니어의 몸은 세밀한 조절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오히려 심장이 더 빠르게 뛰기도 하고 혈관이 갑자기 수축하거나 혈압이 상승하는 방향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정맥이나 심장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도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은 체온을 올리고 대사를 촉진하는 작용을 하는데 이러한 자극이 심박수를 상승시키고 심장의 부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심장 박동이 일정하지 않은 사람은 이런 자극에 의해 박동수가 더 불규칙해지거나 두근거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생강 섭취 후 심박수 변화가 나타난 일부 사례를 보고한 바 있습니다. 이 변화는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시니어의 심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그룹은 역류성 식도염과 위장장애가 있는 사람입니다. 생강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 소화에는 도움이 되지만 위장 점막이 약한 사람에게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강차를 마시면 위벽이 더 민감하게 반응해 속쓰림, 가슴 답답함, 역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극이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면 혈압이 상승하는 현상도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66세 여성 환자분은 아침에 공복 생강차를 마신 뒤 속이 쓰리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으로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위내시경에서는 위염 소견이 있었고 생강 섭취를 끊자 증상은 금방 호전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례를 살펴보면 생강이 왜 어떤 사람에게는 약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시니어의 몸은 젊을 때보다 훨씬 예민하고 조절 기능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생강의 온열 효과와 혈류 개선 효과가 좋은 방향으로 작용하려면 그 사람의 혈압 패턴, 심장 기능, 위장 상태, 약물 복용 여부, 혈당 조절 능력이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시니어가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생강과 다른 음식 약물의 조합입니다. 예를 들어 생강차를 꿀과 함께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꿀의 당분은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당이 빠르게 올라가면 몸은 이를 조절하기 위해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고 자연스럽게 혈압도 상승하게 됩니다. 여기에 생강의 혈관 자극 효과까지 겹치면 혈압 변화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당뇨나 전당뇨가 있는 시니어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꿀 섭취 후 30에서 60분 사이 혈당이 70에서 100 사이 mgdl 상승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생강차에 계피나 대추를 넣어 마시기도 합니다. 계피는 혈당을 일정 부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단독으로 먹을 때와 생강과 같이 마실 때 몸의 반응은 다릅니다. 계피도 혈관에 작용하는 성분이 있어 생강과 함께 섭취할 경우 혈압 변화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대추는 당분이 높아 혈당 상승 위험이 있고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체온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교감신경을 자극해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럼 나는 생강을 마셔도 되는가? 아니면 피해야 하는가? 이제는 이 질문을 기준으로 생강을 약처럼 마시기 위한 안전한 기준, 하루 섭취량, 혈압 혈당에 따라 조절하는 방법, 위장장애가 있을 때의 대처, 생강차를 마실 때 꼭 지켜야 할 겨울 건강 수칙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생강이 시니어에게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 그리고 생강차가 약이 되는 사람과 독이 되는 사람의 의학적 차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생강차를 실제로 몸에 이로운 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맞는 기준을 찾고 생강차를 건강하게 마시기 위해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하나씩 정리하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음식 하나하나가 몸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작은 체질 변화도 건강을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히 자세하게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중요한 기준은 하루 섭취량입니다. 생강 연구 중 많은 논문은 하루 섭취량 1g에서 2g이 가장 적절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신선한 생강 기준으로 얇은 동전 두께의 얇은 슬라이스 한두 조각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시니어의 경우 혈관 반응성이 젊은 사람보다 훨씬 예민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하루 생강차 한 잔 정도가 가장 적절합니다. 생강을 많이 넣어 진하게 우려 마시는 분도 많지만 생강은 적당히 먹을 때 가장 큰 효과를 내는 음식입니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관을 과도하게 자극하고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혈압과 맥박이 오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기준은 마시는 시간입니다. 시니어가 생강차를 마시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식후 30분 1시간입니다. 식후에는 위장 점막이 어느 정도 보호받는 상태라 생강의 자극이 부드럽게 전달됩니다. 반대로 아침 공복에 생강차를 마시면 위산 분비가 증가하고 자극이 강해져 가슴쓰림과 속쓰림이 나타나고 교감신경이 자극되며 혈압이 상승할 위험도 있습니다. 실제로 50에서 70대 시니어 중 절반 이상이 위염, 역류성 식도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복 생강차는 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침에는 생강 대신 따뜻한 물 한 컵으로 위장을 깨우기도 하고, 그리고 생강차는 점심 이후 혹은 저녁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기준은 혈압 및 심장 상태입니다.
생강차를 마시기 전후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혈압 변화 확인입니다. 생강차를 마신 뒤 1시에서 2시 사이 시간 이내에 혈압이 10에서 15 mmHg 이상 상승한다면 생강은 그분의 몸에서 혈압을 높이는 자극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생강 섭취를 줄이거나 마시는 양을 더 희석하거나 마시는 시간을 식후로 옮기는 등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특히 고혈압약을 복용 중인 시니어는 생강 섭취가 혈압약의 효과를 약하게 만들거나 일시적으로 혈압을 들쭉날쭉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찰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71세 남성 환자분은 생강차를 꾸준히 마시면 몸이 따뜻해진다고 느꼈지만 어느 날부터 혈압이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120에 80이었다가 다음 날은 150에 100까지 오르는 겁니다. 원인을 추적해보니 이분은 아침 공복에 생강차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생강차를 마시는 시간을 점심 이후로 바꾸고 농도를 연하게 하자 혈압 변동은 훨씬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시니어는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몸 상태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준은 약물 복용 여부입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시니어는 반드시 생강 섭취에 신중해야 합니다. 생강은 항염, 혈관 이완, 혈액 응고 억제 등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장 주의가 필요한 약물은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입니다. 생강을 과하게 먹으면 출혈 경향이 증가하거나 멍이 잘 들 수 있습니다. 고혈압 약, 특히 칼슘 채널 차단제를 복용하는 사람은 생강의 혈관 자극으로 인해 약물 효과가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하면서 혈압이 불규칙할 수 있습니다. 당뇨약을 복용하는 사람의 경우 생강이 혈당을 일시적으로 낮추거나 반대로 꿀 생강차처럼 당이 있는 조합을 마실 경우 혈당을 오히려 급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는 생강차를 약처럼 적당량, 적절한 시간에 맞춰 조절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기준은 체질과 위장 상태입니다. 50대 이후에는 위장 점막이 얇아지고 소화 능력이 떨어지며 역류성 식도염이 흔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생강의 매운맛 성분이 위산 분비를 더욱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위장 운동을 촉진하지만 위점막이 약한 사람에게는 자극이 되어 불편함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65세 여성 환자 한 분은 생강차를 마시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가슴이 따갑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경우 생강을 더 익혀서 부드럽게 끓이거나 생강 대신 대추 배유자처럼 위에 부담이 덜한 재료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생강을 약으로 바꾸는 실질적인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적정량 유지하기. 하루 생강 12지, 생강차 한 잔 너무 진하게 끓이지 말고 얇게 썰어 은은하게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공복에 마시지 않기. 반드시 식후에, 특히 아침 공복은 위장 자극과 혈압 상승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꿀이나 설탕과 함께 마시지 않기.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혈압도 상승합니다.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꿀생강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약물 복용 중이면 농도 조절 필수. 혈압약, 항응고제, 당뇨약 복용 중이라면 생강을 더 연하게 섭취하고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다섯째, 체질 맞추기. 속쓰림, 가슴 답답함, 맥박이 빨라지는 느낌이 들면 즉시 섭취를 줄이고 다른 따뜻한 차, 대추차, 모과차, 배차 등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겨울 건강 루틴을 마무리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1도 떨어질 때 혈압은 평균 1.3 mmHg 올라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은 혈압 관리가 가장 중요한 계절입니다. 생강차를 마실 때도 이런 계절적 변화와 연관지어 생각해야 합니다. 하루 2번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셔 체온을 안정시키고 외출 시에는 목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저녁 식사는 너무 늦지 않게 하며 스트레칭을 5분만 해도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또 수분 섭취 부족은 혈액 점도를 높여 혈압을 흔들기 때문에 하루 물 4컵에서 6컵은 꼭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겨울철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시도록 다음 영상에서는 생강 외에도 시니어가 자주 마시는 겨울차, 유자차, 대추차, 배차의 올바른 선택법과 각 차가 혈압과 혈당, 심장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시니어 건강을 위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앞으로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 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따뜻한 겨울, 안전한 혈압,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